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일단 차트 분석, 코스모신소재 다같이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기술적인 분석으로 오늘의 데일리 체크 제가 해드리겠다고 썸네일에 말씀을 드린 만큼 차트 일단 먼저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그리고 뒤에 알아야 될 내용들과 함께 양극재의 capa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우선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뒤에 큰 선물 하나 준비를 해놨고요. 지금부터 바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고요. 제가 장 마감 후에 지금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오늘 종가 오만 팔천육백 원이고요. 등락률은 플러스 오 퍼센트 정도, 정말 괜찮게 마감을 해준 상황이네요. 제가 가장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 우선은 수급의 주체를 보셔야 됩니다. 개인은 사 거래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은 사 거래일 연속 딱 탄핵이 이제 될 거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조금 안정이 접어드는 눈치에 외국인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도 지금 오늘 매수세로 돌아섰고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두 번째로 저는 볼린저 밴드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시면 주황 색깔 그리고 하늘 색깔 선 보이시죠? 이게 사실상 주가의 움직임의 폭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점점 좁아지면서 이걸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형국으로 지금 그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밑에 하단도 어느 정도 터치를 하고 오늘 오 퍼센트나 반등이 나온 만큼 이것은 바닥이라는 반증이 될 수도 있는 한 가지의 증거가 될 수가 있고요. 제가 즐겨보는 알에스아이 단기 지표, 지금 오늘만 하더라도 사십이 포인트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여기 과매도 구간을 탈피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여기서 올라가면서 과매수 구간 올라타기만 한다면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또 하나 씨씨아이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시그널 지표고요. 여러분들 매수, 매도 언제가 좋을지 후행성인 지표로서 타이밍을 잡아주는 겁니다. 일단은 차트를 봤을 때 어제만 하더라도 이렇게 빨간 색깔 화살표 보이실까요? 매수 사인이 이미 씨씨아이가 잡고 나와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 일 차 육만 사천 원 그리고 오만 육천 원에 추가 매수 한번 하자. 도합 결국엔 육만 원에 평단가를 맞춰 놓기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지금 매물대 박스가 여기가 가장 두껍습니다. 여러분들 딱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여기가 지금 엄청난 시체 물량이 쌓여 있고요. 일 차적으로 십만 원이 일 차 저항선이 될 거고요. 그렇다면은 뒤에 이 차 저항선은 어디냐 라고 했을 때 이날의 종가로 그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오만 원. 단기 중기적으로는 십만 원을 목표로 잡으시고요. 여러분들 나는 좀 중장기로 가보겠다, 내년 뭐 한 여름까지 혹은 가을까지 한번 끌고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만 원까지 보셔도 육만 원의 평단가라면 두 배에서 거의 세 배 이내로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즉슨 이백 퍼센트 이상은 코스모신소재 이차전지로 우리가 수익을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저는 전망을 그런 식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제 일단은 관점이 조금 마음에 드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일단 영상 시청해 주시고 제가 캐파에 대해서 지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코스모신소재 그리고 이차전지 여러분들 양극재 관련해서 캐파 추이를 보셔야 된다고 저는 여러 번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일월부터는 이차전지로 갈 수 있는 확률도 있고요. 일단은 로봇, 에이아이, 우주 이쪽이 지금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 또 한 번의 순환매가 오고 있고요. 거기에 덧붙여서 결국에는 마지막에 남는 둘은 뭐다? 반도체랑 이차전지입니다. 저는 반도체보다 이차전지가 먼저 튀어 올라와 줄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 이유가 일월 달에 트럼프가 취임을 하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그 전에 어느 정도 아이알에이법이 끝날 겁니다. 이게 향방을 가를 거예요. 어차피 이걸 폐지를 못하는데 이차전지가 그때 시장에서는 반응이 올 거고요. 한번 거기서 누가 먼저 튀어 올라와 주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이렇게 비중 전망으로 봤을 때도 그래프만 보더라도 이십사 년도에서 이십오 년도 점프, 이십오 년도에서 이십육 년도 캐파 상승 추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이차전지는 지금이 바닥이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또 하나, 지금 이십사 년도에 삼만, 삼만에서 지금 내년도 십만까지는 양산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하더라도 삼 점 삼 배가 넘어요, 여러분들. 근데 최종적으로 이천삼십 년도까지 삼십만까지 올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뭐다? 십에서 삼십만으로 가는 것보다 삼에서 십만이 됐을 때 주가의 추이가 더 가파를 수가 있다는 거죠. 저는 이 구간을 보는 거예요. 이 갭 구간을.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코스모신소재 들고 계신 분이나 혹은 제 영상 보시고 관심을 가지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일단은 홀딩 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럼 제가 선물 하나 드려야 되죠, 여러분들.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베스트 종목, 핫 종목 이렇게 있습니다. 모멘텀은 이렇게 잡혀 있고요. 핫 종목 우선은 여러분들 문자 주신 분들 선착순으로 제가 오픈해 드릴 거고요. 이 종목 수주 공시가 지금 십이월 말에서 일월 안에 칠천억가량 지금 나올 수 있다는 제가 제보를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으로는 오픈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사 번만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이거 시원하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는 신사주식이라는 제 개인 텔레그램도 운영을 하면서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매매 전략을 항상 연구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문자 신청하신 분들에게 상승 종목 찾는 기술 브이아이피 자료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같이 투자를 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주시고 주시는 분들 한에 있어서 이거 필수 대장주 한 종목, 이게 바로 핫 종목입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추천 드릴 테니까 연말에 여러분들 수익 이걸로 한번 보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증시도 우리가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내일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